안녕하세요. 이번 차는 도요타 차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도요타 라브 차량 라브4 2.5 휘발유 차량 소개해 드립니다. 주행거리는 107,738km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도요타 차량을 제가 소개를 많이 안 드렸죠. 이게 라브4는 인기가 좀 있는 차량입니다. 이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자주 접하지는 못하셨을 것 같고요. 도요타 라브4고요. 휘발유 SUV입니다. 휘발류 SUV고요. 1인 신조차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성능 검사 완전 올 100점짜리, 누유 완전히 제로고요. 아주 깨끗한 상태 차량이고요. 실내, 실외 모두 깨끗합니다. 흠집 하나 없고요. 1인 신조 차량이고요. 1인 신조 차량인데 먼저 사용하시던 분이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하시면서 계속 뭐 조금이라도 저기 그 차에 대해서 틈만 나면 건드리지도 않을 것까지도 정비해 주셨던 1급 공업사의 공장장님, 틈만 나시면 본인 차 닦고 조이고 하셨던 분 차량입니다. 그렇다고 일부러 풀러서 뭐 맞추고는 안 하셨죠. 그렇게 또 보시면 되고요. 구매하실 때 먼저 소유자분 제가 증빙까지 해드릴 수 있는, 전화 연결까지 해드릴 수 있는 분이십니다. 공업사, 1급 공업사에 근무하시면서 공장장님으로 총책임자로 근무하셨던 분 차, 1인 신조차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특히 강조드리고요. 요즘 휘발유 SUV가 대세죠. 경유차 찾으시는 분들도 제가 경유차도 종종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루에 제시드릴 수 있는 차량이 한계가 있다 보니까 차량은 넘쳐서 입고되고 있는데 매번 소개드리지 못하는 점 좀 양해도 구합니다. 휠이요, 모서리 스크래치 여기 보이시죠? 이런 단점은 제가 다 보여드려요. 깨끗해요. 그 위에는 휠 자체가 도장 상태가, 도금 상태가 깨끗하다는 거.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요, 이렇게 직접 보시면은 뭐 트레이드 상태는 아주 양호하다는 거 인정 가실 거고요. 가까이 이 차량 외관 상태 가까이 이렇게 찍어 드릴게요.
돌방이라든가 문콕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세차할 때 묻었던 적이고요. 아예 없어요. 깨끗해요. 그래서 저희가 광택만 한번 냈습니다. 다른 상품화도 없었고요. 이 뒤쪽 휠은, 운전석 쪽 뒤쪽 휠은 완전 깨끗합니다. 지금 보시듯이 가까이 보셔도 뭐 흠집 보이지 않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마찬가지 앞쪽 타이어와 같이 깨끗하고요. 가까이서 이렇게 보여드리니까요. 스크래치 부분, 흠집 같은 거 있으면은 저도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도 눈에 띄실 수 있게 촬영을 드리겠습니다. 라브 2.5 휘발유 리미티드 10만 8천 킬로미터로 보시죠. 그냥 완전 무사고 all 100점짜리 차량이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없는데 후측방 경보 시스템 있고요. 기본적인 옵션은 다 갖추고 있어요. 실내에 보실 때 제가 다시 그 기능들에 대해서 다시 광택이 묻어서 말 붙은 자리고요. 스크래치는 아닙니다. 지워질 수 있네요. 깨끗해요. 외판이 우선 깨끗하다는 거. 우측 휠을 안 보여드렸네요. 우측 조수석 휠 상태고요. 타이어 상태고요. 뒤쪽 타이어 보여드릴게요. 뒤쪽 휠, 이쪽이 제일 잘 상할 수 있는 자리인데 역시나 스크래치는 좀 있습니다. 스크래치가 한 포인트 있네요. 여기 보이시죠? 휠. 또 이거를 복원한다는 거는 낭비라고 보시면 되고요. 캘리퍼가 다 보이시죠? 타이어 상태, 트레이드 깨끗하고요. 차박용으로 아주 좋고요. 환경 유해에 무관하게 휘발유 관련 차량이고요. 앞 디자인은 여러분들이 잘 보지 못하셨던 형식 도요타 차량입니다. 헤드램프고요, 포그램프고요. 앞에 그릴은 거의 뭐 예쁜 상태는 아니네요. 도요타 마크 보시고요. 의외로 일본 차들이 잔고장이 없고 손볼 것이 없고 이렇게 무난하게 잘 타실 수 있는 차들이기 때문에 의외로 기본적인 생각보다 많이들 찾으시고요. 많이들 구매해 가셔요. 이 차는 수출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수출가만 2,200만원 선, 2,200만원 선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 제가 제시하실 드릴 가격은 2,270 정도로 보이고요. 제가 제목란하고 또 설명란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설명 내용 전체를 보실 수 있으세요. 거기서 가격 같은 거 또 내용, 추가된 내용들 이렇게 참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실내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전동 시트 있고요. 주유구 버튼은 여기 있네요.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 세팅 버튼 보이시고요. 윈도우 조정 버튼, 사물함. 자, 사이드 미러는 이렇게 좀 널찍하고 운행하는데 편해요. 제가 잠깐 운행 테스트를 했는데요. 운행하는 데는 편하고요. 조용하고 승용차다운 휘발유라서 그런지 승용차다운 맛 있고, 또 낮은 승용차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런 분들께는 이런 차들 권유드리고 싶네요. 가격 좋고 차 좋고 연식 좋고 주행 거리 좋고 또 차 상태 좋고. 자, 시트 먼저 볼게요. 시트 사용감 제가 이거 꼭 보여드리죠. 여기가 제일 많이 손상되는 부분이라 꼭 여기를 먼저 보여드립니다. 그러면 다른 부분은 볼 의미도 없어요. 이렇게 깨끗해요. 깨끗하죠. 그래서 이건 벗겨볼 필요는 없고요. 상품화할 때 우리 광택집에서 이렇게 처리를 해줍니다. 레자 왁스로 이렇게 깨끗하게 처리를 다 해놨고요. 이게 실내 같은 경우는 세네 달씩 가더라고요. 엔진룸은 열을 받기 때문에 한 달 정도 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핸들 보시죠. 핸들 보시면은 오디오 관련, 전화 관련, 그 다음에 이쪽은 트립 관련, 세팅 관련 버튼이고요. 핸들 전부 다 나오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핸들 사용감 일체 없어요. 깨끗해요. 깨끗하고요. 가운데는 도요타 마크 없고요. 그 다음에 계기판 보여드리겠습니다. 계기판, 시동 걸지 않은 상태에서 계기판이시고요. 지금 뽀르르하게 이렇게 지금 불빛 나오는 거는 육안으로는 저거 그냥 보이는데 카메라 이 촬영 주바스가 제가 초동 60프레임으로 찍는 거고요. 저기 그 펄스에 의해서 깜빡거리는 거는 주파수를 제가 모르겠어요. 이게 DC 볼트인데 깜빡거리는 거는 이게 그 전원이 연결됐다 끊어졌다 하면서 그 펄스라고 그러죠. 그 펄스 그 간폭이 어느 정도에 따르냐, 이게 주파수하고 촬영되는 주파수하고 유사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나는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중앙에 우리 핸들 기어봉, 그 변속 기어봉 보시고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는 사이드 브레이크는 핸드 사이드 브레이크입니다. 그 리모컨 키는 두 개, 정품 그대로 두 개 있고요. 조수석 의자 한번 볼게요. 조수석 의자는 아주 사용감 없이 깨끗해요. 깨끗하고요. 조수석 쪽 도 유리문 조정 버튼 보시고요. 대시보드 쪽 한번 보세요. 대시보드 쪽 깨끗하죠? 그 다음에 전면 그 모니터 부분 사진 보여드립니다. 제가 사물 한번 열어볼게요. 사용 매뉴얼 RAV4 라브4 사용 설명서 있습니다. ECM 룸미러 있고요. 두 채널 블랙박스 있고요. 그 다음에 천장 위로는, 머리 위로는 그 썬루프 조작 버튼 있고요. 실내 거울이요. 실내 거울 보시고요. 자, 모니터는 7인치 스마트 버튼 시동 걸고요. 그 다음에 공조 시스템 계열 보시고요. 그 밑에 그 열선 시트 온도 조정하는 기능이 있고요. AUX 단자고 USB 단자, 커버죠. 커버가 있는데 커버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시가잭 12V 인가되는 잭이 있고요. 모니터 보시고요. 그 다음에 좌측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좌측에 버튼들, 네, 사이드 미러 접고 펴는 버튼이고요. 왼쪽, 오른쪽 조정 버튼, 그 다음에 후드 여는 버튼 있고요. 자, 시동 걸었고요. 엔진 소리 실내에 들어오는 거, 지금 창문은 열려 있어요. 창문은 들어와 있고요. 열려 있고요. 엔진 소리, 휘발유 엔진 소리 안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계기판 보시면 휘발유 연료가 부족하다, 안전벨트 안 맸다 경고 들어오고 있고요. 타이어 앞 하나 부족하다 이렇게 들어오고 있으니까 타이어 앞은 뭐 저희가 해결할 문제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는 100% 이상 없는 걸로 교환해 드릴 겁니다. 한두 달, 뭐 두세 달 후에 뭐 배터리가 이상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거는 약속하고 해결해 드립니다. 자, 실내는 어느 정도 보셨어요? 하이패스 붙어 있고요. 블랙박스 붙어 있고요. 두 채널 블랙박스. 차량은 깨끗해요. 또 이런 배열들 보면 일본 차들은 좀 아기자기하게 꼬물꼬물 뭐 쌈박한 면이 있고, 우리나라 차는 좀 고급스럽게 가려고 애를 쓴 면이 있고요. 후진 기어 한번 변속해서 후방 카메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보실게요. 후방 카메라 보셨고요. 자, 파킹 모드로 넣어놓고 또 엔진룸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후측방 경보 시스템은 있어요. 차가 후측방 경보 시스템 있고, 메모리 시트 있고요. 자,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엔진룸이 나름대로 닦아서 상품화를 해놨는데, 커버는 제외를 했고요. 엔진 소리, 휘발유 엔진 그대로죠. 깨끗합니다. 소리 아주 깨끗해요. 배터리 부분 완전 무사고 차량 청축이 보시고요. 이거를 간혹 좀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그렇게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데, 그 냉각수는 한 2년에 한 번 정도 교환해 주는 게 좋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어차피 엔진을 거쳐서, 엔진 헤드를 거쳐서 다시 순환되는 거기 때문에, 라지에이터를 통해서 순환되는 거기 때문에 교환, 지금 색상은 아주 좋아서 지금 상태는 좋은 거예요. 그 색상이 순한 색상이면 좋은 거고요. 자, 엔진룸 보셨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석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야, 문 닫힘 소리 한번. 문 닫힘 소리를 제가 들려드리는 거는 이 차가 노후화되면 문 닫힘도 헐거워진 느낌 드는 소리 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문 닫힘 소리를 간혹 이렇게 들려드립니다. 후석이고요. 깨끗하죠? 깨끗해요. 뭐 다른 건 없습니다. 천장 깨끗하고요. 이게 차를 보면 저는 아, 앞에 분이 담배 태우셨던 분이구나, 안 태우셨던 분이구나, 이거는 저는 느끼겠더라고요. 네, 여러분들도 한번 그런 거 경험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컵홀더만 있고요. 컵홀더는 팔 받침은 내릴 일이 없을 것 같아요. 뒷좌석 3인석. 그다음 트렁크 열어보겠습니다. 자, 트렁크 열었습니다. 트렁크 열었고요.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트렁크 상태 깨끗해요. 정말 여기 우리 광택집에서 이렇게 레자 부분 왁스까지 다 제대로 꼼꼼하게 좀 칠해서 깨끗해 보이고요. 바닥 열어보면 예비 타이어 이렇게 있고, 순정 예비 타이어, 순정 휠, 순정 휠은 아니네요. 이게 예비 휠이네요. 예비 휠이고, 그 다음에 몇 가지 공구, 바닥 틈빔이 깨끗하죠? 자, 여기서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화물칸하고 그 뒷좌석하고, 이 화물을 그냥 화물에서 좀 앞에 승차 인원들하고 분리하기 위해서 화물하고 요 중간 칸막이가 있고요. 요거는 떼어낼 수가 있어요. 요거 이제 칸막이 되는 떼어내고 저거 2열 열 의자 3개를 딱 접으시면요 1m가 넘습니다. 높이는 이거하고 동일해지고요. 여기 그 트렁크 바닥하고 트렁크 바닥도 깨끗하고요. 연륜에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 차 깨끗해요. 지금 2열 다 접으면 차박용으로는 아주 good이죠. 이런 차가. 자, 멀리서 한번 다시 담아 보겠습니다. 트렁크 닫아보고 다시 담아 볼게요. 자, 트르륵 소리는 항상 차들이 번호판이 트르륵 흔들리는 소리. 저거는 좀 모든 차들이 다 그래요. 뭐 1억짜리 2억짜리 차도 저 번호판 트르륵 하는 소리.
자, 측면에서 한번 봐드릴게요. 본넷은 그냥 열어놨는데요. 측면에서. 자, SUV, 휘발유 SUV 도요타 차량 추천드릴 만한 차량이에요. 뒷모습 예뻐요. 뒷모습도 예쁘고요. 잔고장 절대 없어요. 얘네들은 그러면은 내가 인정을 합니다. 렉서스 차량 많이들 찾으시잖아요. 렉서스 차량 고급 차량이에요. 도요타에서 브랜드를 하나 만들어서 우리 제네시스처럼 이렇게 했던 차량이고요. 휘발유 SUV는 이 차 경우는 진짜 추천할 만한 차고, 우리나라에만 이 차가 그렇게 이름이 없어요. 미국이나 유럽이나 일본에서는 이 도요타 라브4 상당히 인기 있는 차예요. 장고장도 없고 휘발유 승용차고, 휘발유 SUV고, 특히 가끔가다 그러신 분들 계세요. 이 승용차는 놔둬서 답답해서 못 하시는 분 틀림없이 있습니다. 저는 며칠 전에도 전화 오셔서 휘발유 SUV 좀 구해달라고 하셨던 분 계시는데요. 요런 차 깨끗하고요. 일단 잔고장 없고요. 이름 있는 차고요. 어디 꿀릴 차 없는 차. 승차감 휘발유기 때문에 또 틀려요. 휘발유하고 디젤하고는, 디젤은 이 떨림 현상이 몸에 이렇게 온다는 거. 또 관리 잘못하면 심하죠. 휘발유 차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도요타 라브4 소개 여기까지 방송 마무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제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일만 있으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